반갑습니다. 황소장입니다. 오늘은 제 동기부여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 뭐 그냥 간단히 얘기를 하면 뭔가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이 들고 그걸 하기 위해서 마음이 커져서 행동을 하는 거잖아. 그러면 누구나 다 성공은 하고 싶어. 잘 되고 싶어. 잘 되고 싶은데 행동이 안 이어지는 거잖아. 그럼 이걸 어떻게 이어볼까 하는 게 동기부여란 말이지. 근데 제가 이번 최근에 이제 책을 하나 썼어요. 그래서 그 책을 쓰는 그 과정을 겪으면서 나는 왜 이렇게 하지? 나는 왜? 내가 왜 밤에 와서 이거 밤을 새면서 하고 있지? 왜 매일 저녁에 집에 와서 씻고 다시 사무실로 와가지고 이걸 계속 하고 있지? 막 마음이 불편해도 막 불편한 건 불편한 대로 괴로워하면서 이걸 왜 하고 있지 나는? 그 생각을 했거든. 왜 할까? 일단 사람 성격이 그런 것 같아. 그리고 뭐가 중요한지 아는 거야. 그럼 사람들이 너는 뭐가 중요한지 알고 다른 사람 뭐가 중요한지 모른다는 거야? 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다고 생각해. 중요한 거에 우선순위가 그게 첫 번째가 아닌 거야. 나는 나한테 제일 중요한 거는 일이야. 그래서 그거에 필요한 거면 반드시 해야 된다고 생각해. 그러니까 누군가는 건강일 수도 있고 누군가는 가족일 수도 있고 뭐일 수도 있겠지. 근데 여러 가지 중요한 것들 이 중에 우선순위가 없이 중요한 것들이 다 늘어서 있는 거야. 그러면 어떤 상황일 때 내가 행동으로 옮기냐? 위급할 때만 행동으로 옮겨. 건강이 나빠졌어. 그럼 병원을 반드시 가게 되지. 통장 잔고가 떨어져서 카드값을 못 내. 그러면 빌리든지 어떻게든 하려고 하지. 근데 이 우선순위 중에 성공이 있는 경우가 거의 없어. 왜? 성공은 위급이라는 게 없거든. 사회생활을 하면 그냥 유지는 다 돼. 성인만 돼도 유지는 돼. 뭐 특별히 잘못된 사람 빼고는. 그러니까 이거는 크게 위급할 일도 없고 신경을 안 쓰고 더 노력을 안 해도 티가 안 나. 성장하지 않지만 성장하지 않는다고 죽는 건 아니니까. 다른 것들은 위급한 상황이 있지. 근데 이건 그게 없는 거야. 근데 이런 경우에는 우선순위에 높낮이가 없는 거야. 급한 불만 끈다라는 마인드로 사실 있는 거지. 자, 그럼 건강이 제일 중요한 누군가가 있다고 쳐. 운동해야지, 식단해야지, 건강식품 챙겨 먹어야지. 건강이 중요하다면. 그걸 안 해? 거기에 신경 크게 안 쓰고 있는 거야. 전체적으로 신경을 안 쓰고 사는 거지. 내가 그냥 하고 싶은 거 즐거운 것만 하고 사는 단계인 거지. 그리고 여기서 이제 열심이라는 거에 대해서 하나 더 얘기하고 간다면, 열심히는 뭐냐 이거지. 뭐야? 뭔가를 막 몰두해서 하는 거? 열심히와 노력, 이 노력은 뭐냐면, 제가 생각한 겁니다. 내가 매일매일 열심히 노력하면서 살아. 어제 했던 일, 그저께 했던 일, 그끄저께 했던 일, 매일 해야 될 일들을 하는 거는 노력이 아니야. 이거는 유지. 생존이나 유지인 것뿐이야. 노력이라는 거는 내가 하던 거 이상을 하는 게 노력이지.
100m 20초에 뛰던 애가 매일 100m 20초에 뛰어. 이거는 노력이 아니야. 그거는 그냥 유지잖아. 그런 운동선수를 대단한 운동선수라고 하지 않아. 기록이 단축돼야지. 그러려면 운동 훈련을 이전보다 더 강력하게 하거나 더 많이 하거나 해야 되겠지. 그래야 높아질 거잖아. 노력이라는 건 내가 해오던 것들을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그 이상의 것을 열심히 하는 거야. 그러면 그 이상의 열심히, 노력, 이것을 어떤 분야에 투입하냐지. 건강에 투입할 수도 있고 일에 투입할 수도 있고 인간관계에 투입할 수도 있고, 인간관계 하면은 뭐 모임을 많이 갈 수도 있고, 내가 예를 들어서 일하면 일을 원래 하던 것보다 더 많이 하려고 하는 거고, 이거는 뭐 건강 운동하고 뭐 이런 거 이런 게 되는 거지. 근데 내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나는 나한테 제일 중요한 건 일이야. 제일 중요한 건 일이야. 왜냐하면 이전에도 제가 얘기한 적이 있지만 뭐 돈보다 중요한 게 없다는 식으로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 돈이 결국에는 이런 것들을 지켜주는데 쓰이는 재료이니까. 건강도 마찬가지고 뭐도 마찬가지고 뭐가 무조건 첫 번째라기보다는 이게 그런 것들을 커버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주니까 이게 중요하다고 한 거야. 근데 나는 일이 일단 제일 중요해. 왜? 일을 통해서 우리 회사 유지되는 것도 뿐만 아니라 내가 하고자 하는 것도 하고 우리 직원들도 성장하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난 일이 제일 중요하고 내 일로 인해서 내가 지금 내 삶을 영위할 수 있으니까 제일 중요해. 그리고 난 이게 늘 24시간 지금보다 훨씬 더 잘 되기를 추구해. 생각도 그렇고 행동도 그렇고. 그러면 내가 이번에 이 책을 써야 될 것 같아. 사무실 가서 앉을까 말까 이런 거 하잖아. <laughs> 그런 경험 있으시죠? 왜 운동 갈까 말까. 근데 가면 해 하기는. 그치, 가면 하죠. 가기가 싫은 거죠. 갈 때까지의 그 과정이 힘들죠. TV 좀 유튜브 좀, 아 그럼 보도 막 30분 지나고, 아 그럼 헬스클럽 끝날 시간이고 막 이렇게 되잖아요. 저도 다 겪어봤습니다. <laughs> 근데 나는 해야 될 일이 딱 있다고 생각하면 일단 와, 앉아. 그리고 써. 동기부여가 뭐가 필요한가 싶을 정도로 필요하면 해야지. 성장에 필요하면 당연히 해야지. 그냥 아무 생각을 안 해. 해야 될 일 가서 써야겠다. 와, 앉아. 컴퓨터 켰어. 써. 쭉 나오진 않지? 쓰다가 생각 안 나면 딴 것도 찾아보고 뭐 누구랑 통화도 잠깐 하고 카톡도 잠깐 할 때도 있고 그러다 이제 계속 써. 그리고 겁나 피곤해? 집에 가. 다음날 아침에 일을 쫙 하고 다시 저녁에 와서 또 해. 오는 게 힘들진 않잖아. 오는 게 힘들지도 않고 앉아서 쓰는 것도 사실 힘들진 않아. 육체적으로. 그리고 피곤하면 집에 간다고. 그리고 다음날 또 밤에 하고. 과연 내가 왜 이런 일을 하고 있을까? 해야 되니까. <laughs> 그거 해야 되잖아. 안 하면 나 뭔데? 내가 갖고 있는 지식을 정확히 정리를 해서 누군가가 보고 와, 이 정도 지식 너무 멋있다. 이거 진짜 알고 싶다. 이걸 통해서 나도 뭐 발전하고 싶다. 이게 나에게 도움이 되는구나를 하는 게 내 역할인 거잖아. 그러면 올까 말까 고민 안 해. 당연히 차 타고 와서 앉아서 그냥 하는 거. 여기서 동기부여가 왜 필요할까? 동기부여가 필요한 것 자체가 이미 동기가 안 해. 일단. <laughs> 그게 필요하다는 거에 이미 하기 싫은 일이라는 거잖아. 동기부여는 자기 스스로만 할 수 있어. 그리고 그거는 내가 이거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이 상황에서는 이미 그만큼 하고 싶지 않다는 거. 물론 누군가 잘 된 사람, 그걸 통해서 멋있어진 사람, 뭔가 성장한 사람, 그걸 보고 그렇게 되고 싶다고 하는 게 될 수 있지. 하지만 그 사람 보고 뭣 없다고 생각하거나 좋지 않다고 생각하면 아무리 좋은 걸 갖다 줘도 안 되는 거지. 그건 이제 염세주의고 뭐 이렇게 포기한 사람 되는 거지. 근데 그런 걸 보고도 누군가는 동기부여가 돼. 똑같은 걸 보고도, 제 영상을 보고도 마찬가지겠죠. 누군가는 동기부여되고 누군가는 안 돼. 그럼 뭔 차이야? 내 영상 때문에 동기부여가 된 거야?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마음에 내가 들어간 것뿐이지. 그러면 어떤 국이 있어. 간을 맞추려면 다 소금 넣으면 간이 맞아? 아니야. 짠 거는 소금 넣으면 완전 못 먹게 되지. 적절하게 싱거운 거에만 소금이 들어가야 소금도 의미가 있는 거야. 내가 뭐냐가 중요한 거야. 나 하고 싶은 거 할 사람이야? 그럼 그냥 해. 그럼 하면 되지. 왜 말이 많아? 이 상태에서의 동기부여라는 거를 생각해 보면 동기부여를 해서 해야 될 사람이냐 아니냐, 이 국에 소금이 들어가야 되냐 간이 맞아 있는 국이냐, 난 중요하다고 생각해. 그냥 해야 되면 그냥 가서 하면 돼. 내가 더 많이 뭔가를 하고 싶어? 그냥 하면 돼. 누가 뭐 됐나 안 됐나 볼 필요 없이 그냥 아, 난 하고 싶어, 난 성장하고 싶어, 그럼 그냥 이렇게 하고 그냥 하면 그만한 성장이 따라온 것뿐이지, 동기부여를 자꾸 수집하고 모집하고 찾아보고 이걸 해서 내가 그거 보는데 1시간이고 하는 거 5분이면 그게 안 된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번 책을 쓰면서 느낀 거는 동기부여라는 것은 본인이 어떤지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죠. 본인이 제일 중요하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행동력인데, 행동력이라는 거는 그냥 생각하면 그냥 하면 도달하잖아요. 운전하기 싫어도 차에 앉아서 경부 타고 천천히 가도 <laughs> 부산은 도착해. 빨리 가냐 늦게 가냐의 차이일 뿐이지, 앉아서 운전만 하면 가. 앉아서 운전하는 그 신경 쓰는 거나 내가 앉아서 책을 쓰거나 업무 보는 거나의 어떤 경중이 크게 차이 난다고 생각하진 않아. 더 막 괴롭고 막 힘들고 이렇지는 않다고 생각해. 그러면 내가 할 일을 앉아서 계속 지속적으로 하는 것. 그리고 나는 내가 필요하면 언제든지 내 시간과 노력과 열정을 어딘데다가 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 쉽게 말하면 불 나기 전에도, 불이 안 나도 소방서는 필요하잖아. 하지만 훈련하고 있잖아. 불 나면 즉시 가서 끈다. 그치? 그러면 소방서 같은 사람이 내가 되는 거야. 나는 그런 상황이면 언제든지 최선을 다한다. 그러면 동기부여가 아니라 그냥 그런 일이 일어나면 그냥 하는 거잖아. 불이 났는데 소방서 있는 분들한테 가서 누가 동기부여를 막 해. 불을 끄러 가야 됩니다. <laughs> 지금 몇 다시 몇 번지에 불이 났으니까 우리는 가서 불을 열심히 꺼야 되고, 이런 짓 안 하잖아. 왜? 트레이닝이 돼 있으니까.
불 나면 가서 막 화마 싸우면서도 불을 끄고 위험을 무릅쓰고도 들어가는 거잖아. 그치? 그게 힘든 일이야? 아니야. 왜? 이 사람들은 그런 훈련이 돼 있으니까. 사람 자체도 그런 훈련이 돼 있어야 돼. 작은 것부터, 어릴 때부터 지속적으로 내가 뭔가 필요하면 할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지. 그래서 지금까지 안 됐다고 하면 오늘부터 해볼 수 있는 거고, 운동을 나는 해야 되는데 하면 지금 가면 돼요. 그만 보고. <laughs> 그냥 가면 되잖아요. 그냥 가는 거를 난 생각하면 바로 하는 사람이야를 그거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가서 운동을 30분만 하더라도 해. 근데 이제 문제는 간 김에 열심히 하느라고 1시간 반 했으면 다음날 가기 싫거든. 그럼 이제 30분만 하고 다음날도 운동 가야지. 가는 거야. 이거를 계속 하는 거지. 그리고 운동에서 넘어서 다른 영역도 계속 하는 거야. 그러면 나는 생각하면 하는 사람이라고 내가 인식되는 거지. 나는 소방관이라고 인식되는 거지. 그러면 그거는 동기부여가 필요한 게 아니라 그런 사람인 거지. 이 사람의 존재 자체가 누군가에게 동기부여야. 어떻게 생각하면 바로 해? 반대로 넌 왜 생각을 했는데 아무것도 안 하니? 나는 그게 이상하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이제 보통 사람이 그런 거니까. 근데 하고 싶은 게 있으면 해야지. 게임은 하고 싶으면 바로 하고, 유튜브는 바로 하고, 친구들 노는 건 바로 놀면서 너가 발전해야 되는 거는 왜 바로 안 하니? 거꾸로 된 거잖아. 나라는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나의 발전이 제일 중요하고 나머지 것들은 부수적인 것들이잖아. 우선순위의 차이가 많이 나줘야 돼. 아무리 놀 때가 있어도 내가 하는 일이 뭔가를 지금 해야 될 때라면 다 치우고 이걸 해야 되는 거잖아. 그래야 성장이라는 게 있는 거잖아. 운동선수라고 치면 친구들이랑 노는 거랑 운동했으면 운동을 택하게 되는 거잖아. 그게 자기 성장이니까. 그치? 그런 사람이 되는 게 동기부여의 기본이라고 생각해. 그러면 그 사람은 동기부여를 어디에서 받는 게 아니라 내 스스로 자체가 남에게 동기부여를 주는 존재가 되는 거지. 그래서 이번에 쓰면서 아, 나는 맞아 이런 사람이야 를 한번 느꼈어. 내가 그 책을 쓰게 된 게 누군가의 얘기를 듣고인데 그 얘기를 들은 게 3주가 지금 딱 3주 됐거든. 근데 이제 그 준비 기간이랑 어쩌고저쩌고 해서 쓴 기간은 한 2주 됐는데 그 사람한테도 내가 그 얘기를 중간에 하고 했거든. 그랬더니 어떻게 이렇게 바로바로 하냐고. 그럼 안 해? 왜 안 해? <laughs> 왜? 내가 집에 저녁에 있어봤자 뭐 하겠어 밤에. 밤에 집에 뭐 유튜브 뭐 이런 거 보고 뭐 본다고 해 나한테 큰 도움은 안 되거든. 재미가 그렇게 있는 것도 없어. 재밌는 영화나 막 그런 것도 잘 없잖아. 그럼 와서 쓰는 게 내 인생을 더 재밌게 하는 거지. 영화를 보는 게 아니라 영화의 주인공으로 사는 상황을 만들려고 싶은 거잖아. 내가 하면 그걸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 얼마나 좋아. <laughs> 그리고 이 얘기를 듦으로써 누군가가 아, 나도 그럼 트레이닝을 시작해봐야겠다 생각하고 오늘부터 지금 운동을 갈 수도 있는 거고 하려고 했던 거 지금 컴퓨터 켜고 다시 할 수도 있는 거잖아. 아, 독서를 할 거야. 지금부터 책 열고 3페이지 5페이지만 봐도 돼. 한 페이지만 봐도 돼. 내일도 생각나면 바로 해야지. 난 뭐든지 생각나면 바로 할 거야. 뭐 이상한 거 말고, 그러니까 긍정적인 걸로, 합법적인 걸로. 그럼 생각했는데 바로 했어. 그럼 그 뒤에 뭔가 큰 뭔가가 와도 나는 이미 트레이닝이 된 소방관 같은 사람이니까 큰 불이라고 해서 도망가지 않잖아. 큰 일이 나타나도 난 바로 해. 시작하다 보면 끝이 분명히 나오거든. 경부고속도로 끝이 있듯이 마찬가지야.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뭔가 생각을 하면은 바로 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성장하는 거의 기본. 고민한다? 고민이라는 거는 뭐 발전이 안 되죠. 고민과 신중은 전혀 다릅니다. 신중은 내가 어떤 결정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걸 빨리 알아보고 판단을 내리는 거고, 여러 가지를 알아보고 판단을 하는 건데, 고민한다는 거는 알아보지 않고 시간만 보내는 경우 많거든요. 그런 건 전혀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제가 책을 써야겠다고 생각하고 쓸까 말까, 무슨 내용 할까, 어쩔까 저쩔까 고민하고 지금 구상하고 있어, 뭐 이런 경우 있잖아요. 누가 사업한다고 했는데 사업 구상하고 있다고 막 1년 가고 이런 경우 있잖아요. 다 필요 없어. <laughs> 1년 뭔데요? 그러면 그게? 경험이 수반되지 않은 어떤 이론이나 이거는 현실과 전혀 맞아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다못해 요식업 힘들지 누가 얘기했어. 아, 다 얘기했는데 야, 그거 뭐 갖다만 주기면 하고 그게 뭐가 힘들어. 해보면 바로 알죠. 경험이 결여됐을 때는 엉뚱한 헛소리를 할 수 있어요. 현실과 괴리된 엉뚱한 헛소리를 경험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그런 사람이 돼야 됩니다. 그게 안 됐을 때는 엉뚱한 그런 뜬구름 잡는 소리만 하게 되죠. 오늘 제가 하고자 했던 얘기는 본인 자체가 동기부여인 인간이 되어야 되는 거지, 뭔가를 보고 이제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그거는 있는 대로 말하면 글러먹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학생 때 부모님이 공부시켜서 해요? 안 해. 그쵸? 그러면 우리 자식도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시킨다고 되는 문제는 아니란 말이죠. 하고 싶어서 해야 진짜잖아요. 그거 남한테 말은 그렇게 하잖아요. 본인이 그렇게 하냐 이거죠. 대부분 본인은 그렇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돼야 그런 게 필요 없이 지속적인 성장을 할 수 있다 생각하면 바로 행동에 옮긴다. 제가 책 쓰는 거 당연히 저한테 도움되고 그 책을 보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겠죠. 지금 쓰고 있는 그 다 쓴 책이 강남 입지 8법칙인데 이거 지금 다 썼고 검수하는, 그리고 이제 이미지 넣고 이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이게 다 되면 이제 뭐 알려드릴 건데, 중요한 건 생각하면 그냥 하는 거. 그쵸? 나한테 도움되는 거 명백해. 그냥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학생 때 공부해라. 공부하는 게 다 도움되지만 얘 안 하고 싶잖아요. 옛날로 돌아가면 할 것 같지만 돌아가도 안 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하는 사람이었으면 지금도 뭔가 계속 하고 있겠죠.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책을 쓰면서 스스로 책 쓰고 있는 모습을 옆에 서서 보니까 넌 왜 그러고 있니? 라는 <laughs> 생각을 하면서 <laughs> 넌 이 시간에 왜 집에서 편히 있지? 왜 거기 와서 그렇게 하고 있니? 라는 생각을 하면서 아, 이러이러한 것 때문이구나. 생각을 하면 하는 사람이라는 걸로 나는 훈련이 돼 있구나. 소방관들처럼. 그러니까 이게 되면 다른 사람들도 다른 게 필요 없이 스스로 움직이는 자가 발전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본인을 그런 인간으로 만드는 게 뭐 동기부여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혹시 질문 있습니까?
질문보단 저도 최근에 짧게 본 영상 중에 그 배우 유해진이 본인이 이제 운동을 하러 나갈 때 너무 가기 귀찮을 때 하는 행동이 우선 신발을 신는데요. 벗기 귀찮아서라도 가게 된다고.
맞아.
그 말 듣고 지금 그냥 해라는 말이 딱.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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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차에 타기, 차 일단 타. <laughs> 그럼 뭐 내가 딴 데 갈 데 있나 밤에? <laughs> 회사 와. <laughs> 그래 이 컴퓨터 켜. <laughs> 그리고 물 한 잔 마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써볼까? 저렇게 써볼까? 이렇게 쓰다가 좀 지우기도 하고 더 쓰기도 하고 어쩌고저쩌고. 뭐 우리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발전을 언제든지 추구하는 사람이 되면 된다. 그리고 생각한 거를 행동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 그렇게 훈련이 돼야 된다. 작은 거 하나에서도. 근데 이제 뭐 말도 안 되게 막 무례한 행동을 하거나 나는 뭐 여기서 그냥 누워서 잘 거 뭐 이런 거 말고 성장을 위한 것들에 있어서 훈련이 돼야 된다라는 얘기를 꼭 한번 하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뭐 세상은 뭐 언제든지 내가 뭔가 이루고자 하는 상황까지 이룰 수 있는 그런 세상으로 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럼 이게 훈련이 필요하다라고 하신 거잖아요. 그럼 소장님도 어렸을 때부터 이 훈련 과정이 있으셨던 거예요? 아니면?
아, 그게 이제 훈련을 누가 한다고 하는 게 아니라 책을 보다 보면 이제 뭐 그런 책들은 또 워낙에 많잖아. 근데 그 책을 본 이유는 뭐야? 이거 알고 있으려고 보는 거 아니잖아. 누가 물어보면 알려줘야지. <laughs> 그래서 보는 게 아니란 말이야. 책을 보는 거는. 내지는 내가 이거 알고 있는데 시험에 나오면 맞춰야지. 성인이 되고 나서는 그런 용도로 책을 보는 건 아니잖아. 그러면 그걸 보는 거는 성장하려고 보는 거잖아. 그러면 이 책에서 말하는 거를 해봐야 성장이 되든 말든 할 거 아니야. 시행착오도 있고 어쩌고저쩌고 하지만 액션을 취해야지 결과라는 게 있잖아. 생각만으로는 뭐가 안 되니까. 생각이 대단해. 위대한 생각 다 집어치워. 왜? 뭐 달라져? 말로만 서로 막 해서 입소문만 났어? 제 생각이 대단하다? 그래서 된 게 뭔데? 아무 필요가 없어. 그럴 거면 책 볼 이유가 하나도 없어. 물론 그런 책을 많이 봐서 보고 그런 책을 summary해서 뭔가를 내겠다. 그러면 필요하지. 그치. 그 외에는 다 그 책에서 말한 거를 행동에 옮겨야 된단 말이야. 근데 책에 보니까 뭐 이런 내용이 써 있어. 그럼 그렇게 하면 된대. 사실 저는 좀 순진합니다. 아니, 순수합니다. 그 사람 말하면 믿어요. 책에서 봐도 믿고. 믿었어. 그럼 해야 되겠네? 했어. 안 돼. 왜? 한 번에 안 되거든. 나는 그런 행동을 6, 7년 동안 계속했어. 책에서 무슨 내용 써서 매일 읽으란 매일 읽었어. 화장실 앞에, 방에, 천정에, 다 붙여놓고 매일 읽고 하라는 거 다 했어. 근데 안 돼. 근데 책 보면 또 된대. 다시 해. 계속 해 그냥. 그거 한다고 해서 나한테 손해나는 건 없으니까. 그리고 되는 방법이라고 하잖아. 그리고 그것만 읽고 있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그거 읽으면서 내 일에 더 집중해서 접목해서 나아가야 되는 거잖아. 그냥 하는 거야. 근데 일도 열심히 한다고 해서 한 번에 성과가 나? 그런 일은 없어. 그럼 안 돼. 책을 봤어. 된대. 다시 해. 안 돼. 다시 해. 안 돼. 근데 조금씩 기미는 보여.
음.
그럼 하는 거야 계속. 그러다 보니까 생각하는 대로 하면 조금씩의 발전은 있겠구나. 물론 행동할 때는 이걸로 하면은 대박 나겠구나 생각하면서 해. <laughs> 아, 이거 난리 날 거야 막 이렇게 생각하고 하지만 약간씩밖에 안 돼. 근데 어느 순간 지나가 보면은 많이 성장이 돼 있지. 그게 왜 그러냐면 1년에 요만큼씩 하는 게 아니라 한 달에 요만큼씩 하니까. 그러니까 1년만 지나도 확확 다른 게 하니까. 할지 말지 1년 고민하면은 아무런 변화는 없거든. 잘 될 방법을 1년 동안 겁나 수집하고 그 방법들 중에 또 엄선하고 자기한테 맞는 거 찾아가지고 하고 저거저거 해서 방법 3가지 딱 해놓고 하나로 딱 정해서 하잖아? 그러면 1년 동안 그렇게 했으니까 좋은 결과 날까? 안 나. 그 방법이 최고일까? 아니야. 시대가 변했을 수도 있고 상황이 변했을 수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해보는 게 제일 중요해. 우리나라에서 뭔가 생각한 거를 해보지 않고 생각으로 위대해서 기업을 이룬 사람이 있어? <laughs> 네, 존재하지 않습니다. 네. 본인이 해보지 않고 하는 얘기들은 저는 그래서 너무 별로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뭐 동기부여든 뭐 저도 그런 걸 보는 걸 좋아하는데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 사람은 진짜 행동을 해서 본인이 시행착오를 겪어서 된 사람이다, 안 된 사람이다라는 감이 딱 온단 말이에요. 근데 아니라고 치면은 전 아예 들을 생각이 없죠. 왜냐면 그 뭔가 감정이 느껴지지도 않고 저게 찐이라고 느껴지지도 않고 그 사람이 말로 뭐 돈이 많고 어쩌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사람이 겪은 그 과정이 정말인지 그 과정이 있는지 전 그게 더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야 나랑 동지같이 같이 전투를 겪는 군인들처럼 느껴질 거 아니야. 근데 그런 게 없으면 나는 애초에 돈이 많아도 아무런 그런 감흥이 없더라고. 그게 결국 행동한 자에게 세상에 결실을 주는 거지 뭐 행동하지 않은 자에게 결실이 있다는 얘기는 못 들어봤으니까.
이번에 팔법칙 쓰시는 거가 되게 짧은 기간에 쓰신 거잖아요.
응. 응.
그게 경험치가 그만큼 있었기 때문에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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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놀랬다니까? <laughs> 오, 야, 진짜, 와, 난 처음 했을 때 사실 좀, 아, 이거 되게 짧을 것 같은데? 막 이런 생각을 좀 했어. 쓰다 보니까 왜 이렇게 할 말이 많아? 막 쓰다 보니까 막 계속 나와, 막. 생각보다 길게 나왔어, 너무.
너무 기대돼요.
어, 소장님이 이제 직접 쓰시면서도 스스로 감탄을 하셨다면서요.
내용.
난 진짜 와, 이 정도 얘기는 내가 한 번도 못 들어봤거든. 뭐 어떤 매체든 뭐든. 왜냐면 대부분이 자기가 경험한 게 아니라 내지는 경험도 뭐 예를 들어 한두 번이거나 짧거나 뭐 이렇기 때문에 이런 정도로 내용을 딱 정립할 수가 없어.
이 절대 이거는 어디 가서 못 볼 내용이야. 확실해.
저는 무료 배포 너무 좀 아깝지 않으세요?
확실해.
<laughs>
억울해. 그래서 조금 지금 생각 중이야. <laughs> 이거는 진짜 와, 이거는 진짜 정말이야. 내가 이게 어느 정도 다시 그 검수하고 나서 보여줄 테니까 읽어봐. 좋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